때 합동위령 미사를 봉헌하면 여태껏 미사 중에 앞부분에 미사지향의 이름을 다 붙여두고 또 미사 중에 분향하고 위령기도 바치고 했습니다. 그렇죠? 네. 그런데 이게 전래학자들의 뜻에 따르면 이게 조금 위험한 요소가 있다 이겁니다. 참 아름다운 모습이고 토착화된 모습인데 뭐가 위험하냐 하면 신자분들이 일부 점점 그 붙여놓은 미사지향판을 뭐 사진도 찍고 해요. 막 자기 이름 보고 확인하고 조상 이름에 사진 찍고 뭐 이러는데 그걸 마치 지방처럼 여긴다 이거죠. 제사 때 붙이는 지방, 즉 영혼이 붙어 있는 것. 그거는 아닌데 이게 귀신이 와서 무엇을 먹고 영혼이 와서 무엇을 먹고 이 글자에 영혼이 붙어 있다. 이거 잘못된 모습인데 점점 신자분들이 그렇게 오해를 하고 많이 그렇게 알고 있어서 위험하다. 그래서 미사와 이 돌아가신 분을 위한 예절을 구분하자. 구분함이 마땅하고 옳다라고 해서 이제 오늘 이때부터 우리 본당도 미사 지향의 이름들을 입구 일 층 현관 로비에 다 붙여두었습니다. 이름 확인하셔도 됩니다. 제대로 이름이 들어갔는지. 그런 식으로 하고 거의 지방이 아닙니다. 그 영혼이 붙은 거 아닙니다. 그걸 잘 보시면 되겠고, 미사와 예절을 구분하여 미사 전에 오늘처럼 분향하고 또 돌아가신 분을 위한 기도를 바치는 모습으로 가게 되었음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자꾸 우리가 미신적인 요소로 미사가 가면 안 되겠지요. 예, 올바른 방향으로 정착되도록 합시다. 예, 그리고 어, 지금 뭐 유튜브로 이 방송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, 어, 유튜브로 보시는 분, 들으시는 분, 그리고 이 자리에 오랜만에 이곳 덕계성당에 방문해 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. 어, 이 자리에서 다 일어나라 이러면 또 뭐 그렇고, 그래서 내가 오랜만에 왔다, 먼 데서, 혹은 또 냉동실에서 좀 나왔다, 뭐 이런 거 포함해서 뭐 손만 조금 들어주시면 오랜만에 우리 성당 왔다. 없어요? 한 오랜만에 우리 성당 왔다 저 뒤에. 자, 계시면 손 들어보세요. 뭐 일어나라 안 할 테니까. 자, 여러분 우리 공동체 환영의 의미를 표시해 주십시오. 환영합니다. 아, 며칠 후에 오면 더 좋은 거 볼 수 있었는데 다음 주간에 저 오르간에 파이프가 다 설치되고 이럴 건데, 아, 안타깝네요. 어, 시월 중에 우리 본당은 본당의 날 설립 이십오 주년을 맞으며 강의들도 마련했고 유익한 또 정말로 대단한 음악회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서울팀들도 오고 오르간 소리 보면 뿅 갈 겁니다. 파이프의 음색을 느끼실 건데, 아, 시월에 오시면 한 번 더 오시면 되는데 언제냐 하면 그 밖에 마당에 보면 현수막에 날짜하고 시간 다 적혀 있고 내용도 적혀 있습니다. 그래서 타 본당에서도 음악회든 이런 데 많이 오시면 분명히 공짜 무료 초대니까 많이 오시면 참 좋으리라는 그런 면을 알려드립니다. 예, 멀리서 또 가까이서 우리 본당 방문해 주신 여러분, 공동체 여러분도 다시금 환영합니다. 그리고 자주금 또한 각자가 속한 주님의 성전에서 여러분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기 바라고, 이 한가위 명절 계시는 동안 편안하고 은혜로운 시간들 되시기 바란다는 마음 남깁니다. 오늘 강복은 장엄 강복인데 우리 본당은 전례 예식에 따라 그 지침에 따라 기도를 먼저 바치고 강복 드리겠습니다.